동코스 8번 홀 파3 135m 8번 아이언 선택한 양태훈 프로. 어우!
Good shot.
야, 말한 대로 치는데 fade?
아, 벙커 쪽으로 가야 되는데?
네, 되셨습니다.
야. 야, 넘어갔잖아. 굴러가지.
벙커 쪽으로 쳤으면 딱인데.
아니, 넘어가고 저리 가잖아. 야, 야, 양프로.
Fade 기가 막히네. 아이, 벙커 없어.
방금 잘 친 거야. Near, 일단 near.
양프로 near.
그죠? 그치. 척추, 척추, 척추.
클럽 페이스가 아니, 클럽 페이스가 그쪽으로 어드레스 세고 있어.
아니야, 땡겨졌어, 땡겨졌어.
아이고, 네, 벙커입니다.
야,
이쪽으로 갔으면 벙커 턱에 딱 맞는 거네.
그렇지, 방향이.
공이 머니까 그렇게 치를 수밖에 없어. 이게 안 돼, 이게. 권중사, 어디 보고?
오른쪽. 오른쪽. Draw.
Draw로?
그렇지. Draw예요.
좀 생각하고 그렇게 쓴 거요?
네.
어. 대대장 말 잘 들어.
오!
오! 야, draw!
<laughs> 살았어, 살았어.
그건 draw가.